미어 꿀꿀 미어 빠 마 미어 빠 마 미어 빠 미어 빠 마 그야 꿀꿀 꿀꿀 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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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꿀 꿀꿀.
석겸아.
이보다 더 예뻐. 이런 씨. 아이 비키래. 아이 뭐.
왜 석겸이 어린이집 갈 건데?
할머니 갈 거다? 나 이거 안 입고.
아빠 엄마 아빠 엄마가
석겸이 가자. 뽀로로 안녕해. 안녕, 빠빠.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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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응? 석겸아, 여기 되게 재밌겠다, 그치?
no, no.
같이 같이 놀자.
Yeah.
이야.
Yeah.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우리 아빠, 우리 아빠,
귀여워. 응? 석겸아, 누가 기다려? 응?
우리 아빠, 우리 아빠,
귀여워. 야, 얘 봐. 저거 누가 거래.
우리 아빠.
미아가.
누아 거야.
응.
누아 가서 입혀.
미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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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아빠.
미오빠 어디 갔어? 미오빠 가봐.
미아빠. 미아.
진정, 진정. Calm down, calm down.
아, 아, 아빠 자야겠다. 아빠 코코.
아이, 아이, 유.
아이 코코.
아야.
<laughs> 어, 석겸아 왜?
아빠. 아빠, 이요.
싫어. 아빠, 아빠 코코.
이요. 이요, 이요.
아빠 코코.
이요, 엄마, 이요.
아빠 코코. 아빠 코코.
아.
<laughs> 야, 아프다. 미안하다.
음.
<laughs>
아빠, 이요.
아빠가 안 비켜?
아, 아빠 일어났어.
비켜주세요 그래.
아빠 일어났어.
집에 들어가자. 어? 집에 들어가자. 아, 추워. 안 추워. 너 석겸이 신발 한쪽 잃어버렸어. 석겸이라고 써있는 거. 어디에 있지? 언제 뺐어? 응? 어디서 뺐어? 아, 진짜? 아이, 진짜. 가자. 집에 가자. 간다. 할머니 간다. 안녕. 안녕. 점점 멀어지고 있어요. 안녕.
오토바이 아저씨 무서울 것 같은데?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조심해서 내려와. 또 넘어지지 말고. 가자. 못 내려와? 할머니 도와줄까? 어? 내려와. 아이차, 됐다. 가자. 자, 얼른 쫓아오세요. 집에 들어가기 싫은 석겸이야요? 응? 얼른 가세요. 아, 신났어. <laughs>